오마이걸! 오마이걸! 오마이걸!
개탄대! 개탄대!
무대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.
일 위의 주인공은 바로 오마이걸 축하합니다. 오마이걸 축하합니다. 오마이걸 축하합니다.
잘했어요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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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미쳤다.
대박.
이야! 이야! 저희 이런 날이 오네요.
아, 오마이걸에 대해서 인정해주는 분들이 되게 많구나. 우리 잘해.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뭔가 그런 기회도 됐던 것 같아서 너무 행복했습니다.
이제 듣고 나니까 다음에도
게 됩니다.
아, 아, 아.
게 됩니다. 게 됩니다.
근데 에이오에이 뜻 되게 좋잖아요. Ace of
뭐가 좋아요? 너무 놀리시는 거죠, 이렇게. <laughs> 놀리는 거죠?
Ace of Angel.
놀리시는 거죠.
근데 다들 그 팀에서 다 말 편하게 하세요?
우리는 아직도 존댓말. 존댓말. 근데 근데 에이오에이 선배님 대선배님
아니에요. 대선배님 아니야. 우리 그렇게 나이 안 많아요. 진짜 누가 보면은 진짜 핑클 선배님들 밴드 하실 때부터 집에서 되게 보면서 이렇게 꿈을 키우는. 그걸 왜 봤어요?
아니 근데 진짜로 그래서 뭔가 이렇게 찬미야 이렇게 하기가
아니요, 하셔도 돼요. 저는 저보다 어릴 줄 알았어요, 당연히.
아 진짜요? 아 진짜요?
한번 해봐, 해봐요, 한번 해봐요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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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 나를 못 봐? 편하게 말해야 돼요.
장미야. 장미야.
안
장미야.
장미야. 아니, 편해지면은 진짜 이렇게 말해줘요. 편하게 말해줘요, 진짜.
어렵다.
어, 선배님이랑 못해. 가위바위보. 못해. 못해. 가위바위보 꼴등에서 지금도 꼴등으로 올라왔는데 나 가위바위보 못해요. 나 가위바위보 못해요. 선생님 나요?
앉아있어요.
아니, 아니, 앉아있어요. 아니, 앉아있어요.